하맘을 마치고 나와가지고 잠깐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에 과일들이 맛있어가지고 좀 과일을 좀 보러 왔습니다. 이 감을 일단 하나 좀 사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이 배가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이 배 이거 꼭 한번 먹어봐요.
Different kind of.
Yeah, this is a pear, right?
Yeah.
이거 발랏이라는 터키에서 산 과일인데 이거 배예요. 한국산 그 배 모양인데 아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당도가 엄청 높고 정말 맛있습니다. 와, 이게 지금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싶은데 어차피 숙소에서 한 이틀 3일 정도 있어야 되니까 이 정도 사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담기 편한 그런 귤하고 배하고 감 이렇게 한번 사보겠습니다. 가격이 어느 정도 나올지도 또 궁금합니다.
Ay kolay gelsin. Görüşürüz.
45, 아유.
52 500.
아, 네. 감하고 해갖고 52.5리라 나왔습니다.
52 500.
네. 아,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사다 보니까 이제 여기 터키 물가가 꽤 궁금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제가 터키 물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치약이고요. 여기다가 지금 곱하기 70원 하면 되는데 여기 조그만한 거 50ml에 한 1,400원, 1,500원 정도 하고요. 적당한 크기, 보통 일반 사이즈의 그 센소다인 치약인데 한 3,000원 정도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거 뭐야, 이 매그넘 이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매그넘이 지금 53이에요. 그러면 73, 한 3,500원에서 한 4,000원 정도 하는데 와, 이거 진짜 한 이거 반절보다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. 일단은 저 다른 거 가격들 조금 보여드리고 네, 한번 매그넘을 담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 여기도 이게 지금 15개인데 지금 2,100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그 외에도 이제 콜라는 한 600원, 700원 정도 하고요. 이 큰 것도 보면은 저기 레스토랑에서 아까 먹었을 때는 40리라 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큰 것도 지금 17리라밖에 하지 않으니까 예, 엄청 저렴해요. 그리고 이것은 아마 이 터키 자체 브랜드 같은데 이건 코카콜라인 줄 알았는데 크라운 콜라라고 3.5, 한 200원, 250원 정도 하는 콜라입니다. 식용유가 한 10,000원 정도 하고요. 저 정도 크기가 꽤 저렴하죠. 저 정도 크기에 10,000원 정도 하면은 엄청 저렴한 거예요. 그리고 이 멸균우유 하나에 1,400원 정도. 요거 하나 샀습니다. 요거 지금 1,400원 정도 하고요. 풀같이 생긴 거. 요것도 한 1,400원 정도 하고요. 1,400원, 1,500원.
보면 다 15 막 이렇게 하니까 가격들이 엄청 저렴해요. 여기 보면은. 여하튼간에 여기 좀 그 과자들 이런 거 스낵들이 좀 많이 저렴해가지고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갖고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